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 추천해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현재 가장 투자의 중심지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아마도 평택을 일 번으로 꼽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한민국 투자에 앞으로 전망 가능성 가장 밝은 곳 중에 한 곳은 저는 뭐 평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평택에 위치한 아주 괜찮은 전원주택 경매물건, 단독주택 경매물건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의 이천육백십 호입니다. 칠월 이십사일 평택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평택시 독곡동 백삼십의 십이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칠억 백삼십구만 오백 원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사억 구천구십칠만 삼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육백사십칠 점 오 제곱미터, 약 백구십오 점 팔칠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어, 이백사십육 점 육사 제곱미터, 칠십사 점 육일 평 정도 됩니다. 이천육 년도에 건축된 단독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권리를 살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어, 지목은 대지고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연취락지구고요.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어, 비행안전 제육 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오십삼만 구천백 원입니다. 네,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있는데요. 이곳에 있습니다. 네, 여기 밑에 있는 이 고속도로가 평택 제천 고속도로가 되겠고, 어, 우측에 있는 고속도로가, 어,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이곳이 안성 분기점이 되겠고, 어, 서울 방향의 안성 휴게소가 이쯤 위치해 있습니다.
어, 경부선 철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 철도는 또 이렇게 해서 이곳 평택 지제역에서 만나도록 되어 있죠. 이곳이 서정리역, 그 위에가 송탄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곳은, 이곳은 어, 고덕 신도시죠. 고덕, 고덕 국제화도시, 고덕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바로 고덕 신도시에 여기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삼성전자 음, 평택 캠퍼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곳이 아주 핵심 중에 핵심이겠죠. 어, 이곳에 음, 전 세계에서 최고 높은 수준의 반도체가 생산되고 있고, 지금 생산 설비를 계속 늘리고 있고 계속, 계속 건물이 증축되어 가고 있는 중이 되겠습니다. 어, 바로 오늘 위치한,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한 물건은 여기 있는데요. 아주 가까운 곳에 이런 시설들이 되어 있는 대한민국 투자의 요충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성사진으로 보면요. 네, 가볼까요? 네, 이곳이 이제 평택, 어, 이곳이 평택, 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지금 어, 계속 건축, 건설되고 있죠. 건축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가장 많이 투자한 그런 어, 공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이곳에 산, 야산 아래에 아주 예쁜 전원주택 단지 마을이 있습니다. 이 단지 마을 중에서 바로 이곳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아주 예쁘고요. 예쁘게 다들 고급스럽게 집을 지-, 건, 건축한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 로드뷰로 좀 살펴보시면요. 네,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 보면 보라색 건물이 있는데요. 바로 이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이 되겠습니다. 보라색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위에는 음, 태양광 패널이 있고요. 네, 들어가는 입구에도 어, 목구조로, 목구조로 이렇게 어, 주차하기 좋게 해놓고 요 안쪽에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아주 예쁘죠? 음, 그냥 간이식이 아니라 제대로 된 주차장이 설치되어 있는, 네, 주변 환경이 이렇습니다. 네, 바로 이곳에 위치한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이 되겠죠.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죠. 요 뒤쪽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습니다. 네, 바로 요 이 앞에 앞쪽에 있네요. 네, 이렇습니다. 네, 이 물건이죠. 네, 이런 시설물들도 있고요. 네, 보라, 보라색의 이 집이네요. 네, 전체적인 음, 건물 구조가 나왔습니다. 일 층이 있고요. 일 층에 이제 현관이 있고 방이 두 개가 있네요. 그리고 주방 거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주방, 식당, 방, 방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올라가면요. 이 층에 올라가면 이렇게 양쪽으로 방이 있고 가운데 가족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물론 화장실이 위치해 있고요. 일 층, 이 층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땅의 구조는 이렇죠. 앞에 도로가 있습니다. 뒷부분에도 도로가 있네요. 네, 그런 토지다. 계획적으로 만들어진 전원주택 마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고덕신도시 옆에 위치한 어, 아주 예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